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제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흥미로운 트로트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왔는데요. 이번 주제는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바로 그 순위입니다. 3월 한 달 동안 과연 어떤 트로트 가수들이 가장 높은 수입을 기록했을까요? 무대 위에서 팬들을 사로잡는 그들의 노래 실력뿐 아니라 광고, 콘서트, 방송 출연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억대 수익을 올린 스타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3월 한 달간 2억 원 이상의 수익을 기록한 TOP10 트로트 가수들을 순위별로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가수가 순위에 포함되어 있을지, 그리고 과연 누가 1위를 차지했을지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2025년 3월 트로트 수입 왕들의 리스트를 함께 만나보시죠. 10위는 에녹. 트롯 오디션 프로그램 불타는 트롯맨을 통해 대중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 가수 에녹이 최근 눈에 띄는 활약을 이어가며 주목받고 있다. 감미로운 음색과 따뜻한 이미지로 사랑받고 있는 그는 방송과 공연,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2025년 3월 한 달 동안에만 약 1억 8천만 원에서 1억 9천만 원에 달하는 수입을 올린 것으로 알려졌다. 이 같은 성과는 단순한 운이나 일시적인 인기에 기대지 않은 실력과 성실함에 기반한 결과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 있다. 에녹은 3월 한 달 동안 8건이 넘는 지역 행사에 출연하며 지방 곳곳의 무대에 섰고, 서울과 대전에서 개최한 두 차례의 단독 콘서트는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그의 강력한 티켓 파워를 입증했다. 각 공연에서 그는 섬세한 감정 표현과 안정적인 라이브 실력으로 관객의 뜨거운 호응을 받았으며, 무대 위에서뿐 아니라 무대 아래에서도 진심 어린 팬서비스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광고계에서도 그의 인기는 높아지고 있다. 최근 에녹은 남성 전용 스킨케어 브랜드와 유기농 식품 브랜드의 모델로 연달아 발탁되며 브랜드 관계자들로부터 신뢰감 있고 건강한 이미지라는 찬사를 받고 있다. 또한 그는 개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양한 콘텐츠를 선보이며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있으며, 채널의 꾸준한 성장과 광고 수익 역시 그의 수입 상승에 큰 역할을 하고 있다. 특히 일상을 담은 브이로그, 커버곡 영상, 공연 비하인드 영상 등은 팬들에게 한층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창구로 활용되고 있다. 무엇보다 에녹의 가장 큰 강점은 노스캔들 위 깨끗한 이미지다. 데뷔 이후 어떠한 구설에도 휘말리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그는 대중에게 성실하고 믿음직한 가수라는 인식을 심어주며 탄탄한 팬층을 형성하고 있다.
친근한 인상과 따뜻한 말투, 그리고 팬을 대하는 진심 어린 태도는 옆집 오빠 같은 존재라는 평가를 받으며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다. 지금의 에녹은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 가수가 아니라 차세대 트롯계를 이끌어갈 핵심 인물로 성장하고 있으며 음악에 대한 진정성과 꾸준한 자기관리, 그리고 대중과의 소통에 대한 책임감이 그의 미래를 더욱 기대하게 만든다. 9위는 손태진. 트롯과 클래식을 넘나드는 크로스오버 트롯의 대표 주자 손태진이 2025년 3월 기준으로 약 1억 9천만 원에서 2억 원에 이르는 수입을 기록하며 눈길을 끌고 있다. 클래식 전공자 출신답게 품격 있는 무대 매너와 깊이 있는 음색으로 사랑받고 있는 그는 기존의 트롯 이미지에 고급스러움을 더해 신개념 트롯을 선도하는 아티스트로 떠오르고 있다. 3월 한 달 동안 손태진은 유료 클래식 콘서트와 크로스오버 음악회 등에 다수 출연하며 관객들과 만났고 모든 공연이 고퀄리티 사운드와 세련된 연출로 호평받았다. 특히 그가 출연한 단독 콘서트는 티켓 오픈과 동시에 매진을 기록하며 그의 음악성과 대중성을 동시에 입증했다. 방송 활동에서도 손태진의 존재감은 뚜렷하다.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토크쇼와 예능 프로그램에 꾸준히 출연하고 있으며 출연료 또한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말투 하나, 제스처 하나에도 절제된 품격이 느껴지는 그의 태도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광고계에서도 손태진의 활약은 두드러진다. 최근에는 고급 남성 수트 브랜드와 프리미엄 향수 브랜드의 모델로 발탁되어 트렌디하면서도 클래식한 매력을 동시에 발산하고 있다. 조각 같은 비주얼과 깔끔한 스타일링, 그리고 자연스러운 품위는 브랜드 이미지와 절묘하게 맞아떨어지며 소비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손태진은 트롯계의 젠틀맨이라는 별명에 걸맞게 부드러우면서도 단단한 음색, 절제된 감정 표현, 그리고 단정한 외모로 특히 여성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다. 그를 바라보는 대중의 시선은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로 하나의 라이프스타일 아이콘에 가깝다. 최근에는 패션 화보와 뷰티 매거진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며 음악과 스타일을 모두 아우르는 젊은 예술가로 자리매김 중이다. 손태진의 행보는 단순한 인기 가수의 그것을 넘어 음악성과 세련된 이미지, 그리고 자신만의 색깔로 대중과 소통하는 차세대 아티스트의 이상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클래식 기반의 탄탄한 실력에 트롯이라는 장르의 대중성과 감성을 더한 그는 현재뿐 아니라 미래의 무대에서도 더욱 빛날 것으로 기대된다. 8위는 김연자. 아모르 파티의 주인공이자 트롯계의 살아있는 전설 김연자가 2025년 3월에도 굳건한 존재감을 과시하며 약 2억 원의 수입을 기록한 것으로 알려졌다.
국민 디바라는 수식어답게 중장년층을 넘어 전 세대에게 사랑받는 김연자는 여전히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며 세월을 초월한 인기를 입증하고 있다. 대표곡 아모르 파티는 여전히 각종 파티, 노래방, 예능 프로그램에서 빠지지 않는 단골 레퍼토리로 자리 잡았고, 그녀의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축제 분위기를 만들어낸다. 3월 한 달 동안 김연자는 전국 각지에서 열리는 중장년층 대상의 특별 공연에 출연하며 전석 매진을 기록했고, 화려한 무대 구성과 특유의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로 관객들의 열렬한 환호를 받았다. 특히 데뷔 기념 시즌에 맞춰 진행된 콘서트는 세대를 아우르는 관객층으로 가득 차 그녀의 변함없는 인기를 다시 한번 실감하게 했다. 방송 출연 또한 활발하다. 주요 지상파 방송국의 특별 기획 프로그램에 다수 초청되었고, 출연료 역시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오랜 경력에서 묻어나는 여유로운 입담과 예능 감각은 김연자만의 매력으로 무대 밖에서도 그녀의 존재감을 느낄 수 있다. 광고계에서는 그녀의 건강하고 밝은 이미지가 주목받으며 건강기능식품과 중장년층을 겨냥한 재생 화장품 브랜드의 모델로 기용되었다. 그녀의 모습은 아름다움은 나이를 가리지 않는다는 메시지를 대변하며 소비자들의 큰 공감을 이끌어냈다. 김연자는 단순한 트롯 가수를 넘어 세대를 잇는 음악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 화려한 무대 위상, 시원한 가창력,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 정신은 후배 가수들에게도 귀감이 되고 있으며 팬들에게는 긍정 에너지를 전하는 존재로 남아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을 온몸으로 증명하고 있는 그녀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의 스타다. 무대 위에서는 누구보다 열정적이고 무대 밖에서는 따뜻한 인간미를 갖춘 김연자의 행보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과 영감을 줄 것이다. 7위는 정동원. 트롯 신동으로 불리는 정동원이 2025년 3월에 또 눈부신 활약을 펼치며 약 2억 원에서 2억 2천만 원에 이르는 수입을 기록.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트롯계의 확실한 수익 강자로 떠올랐다. 미스터 트롯 출연 당시 귀여운 외모와 맑고 힘있는 목소리로 전국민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그는 이제는 무대에서의 안정감과 다재다능한 재능으로 어린 아티스트라는 타이틀을 넘어 전 세대를 아우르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 3월 한 달 동안 정동원은 가족 행사, 학교 축제, 지역 문화재 등 다양한 현장의 모습을 드러냈고 특유의 밝고 순수한 에너지로 현장을 웃음과 감동으로 채웠다. 어린이날을 앞둔 시즌 특수도 더해져 각종 아동 청소년 관련 행사에 초청이 이어졌으며 그의 무대는 어린이뿐만 아니라 학부모와 중장년층 관객에게도 큰 호응을 얻었다. 광고계에서도 정동원의 영향력은 탄탄하다. 최근에는 학생복 브랜드의 전속 모델로 발탁되었고 어린이 전용 건강 간식 브랜드와의 협업도 진행되며 친근하고 건강한 이미지가 브랜드 가치와 잘 어우러졌다. 특히 광고 촬영 현장에서도 프로다운 집중력과 자연스러운 표정 연기로 관계자들의 극찬을 받았다. 방송과 유튜브 활동 역시 그의 수익을 끌어올리는 주요한 요소다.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하며 밝고 순수한 매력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고 있으며 개인 유튜브 채널에서는 일상 브이로그, 악기 연주, 팬들과의 Q&A 등 다양한 콘텐츠로 광고 수익과 팬층을 동시에 넓히고 있다. 무엇보다 정동원이 특별한 이유는 그 나이에 비해 놀라울 정도로 무대 장악력이 뛰어나고 예의 바르며 진심 어린 태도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점이다. 할머니, 할아버지 팬층부터 같은 또래의 학생 팬들까지 고르게 확보하고 있는 그는 모두의 손자, 모두의 친구 같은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천부적인 재능은 물론 음악에 대한 진지함과 꾸준한 자기 개발이 돋보이는 정동원은 지금 이 순간에도 성장 중이며 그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수익면에서 상위권에 오른 그의 모습은 단지 신기한 현상이 아니라 미래 한국 대중음악계를 이끌어갈 차세대 아이콘의 예고편이라 할 수 있다. 6위는 나훈아. 트롯의 황제 나훈아가 2025년 3월에도 변함없는 위상을 증명하며 2억 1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기록한 것으로 집계되었다. 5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대한민국 대중가요의 살아있는 역사로 군림해온 그는 여전히 막강한 티켓 파워와 존재감으로 세대를 아우르며 트롯계를 굳건히 지키고 있다. 그의 이름이 무대에 오르는 순간 그 자체로 하나의 사건이 되는 만큼 3월에도 각지의 대형 스타디움에서 열린 단독 콘서트는 예매 시작과 동시에 전석 매진을 기록했다. 여전히 수십 곡의 무대를 생생한 라이브로 소화하며 무대 위에서는 20대 못지않은 에너지와 카리스마를 뿜어내는 그의 모습은 관객들에게 전율 그 자체를 선사한다. 공연 수익뿐 아니라 나훈아의 수입을 견고하게 받쳐주는 또 하나의 축은 바로 음원 저작권이다. 홍시, 무시로, 고장난 벽시계 등 숱한 명곡들이 지금도 각종 방송, 행사, 유튜브 영상 등에서 꾸준히 사용되며 매월 상당한 저작권료가 유입되고 있다. 이처럼 단 한 번의 유행이 아니라 수십 년을 통해 축적된 국민 애창곡의 힘은 그의 존재감을 더욱 공고히 한다. 방송 활동은 드물지만 간헐적으로 출연하는 TV 특집 프로그램에서는 단번에 시청률을 견인하며 나훈아 효과를 톡톡히 보여준다.
그의 출연료는 국내 최상위권에 해당하며 방송 제작진 사이에서는 출연 자체가 화제라는 평가가 지배적이다. 특유의 묵직한 발성과 정제된 감정 표현, 그리고 무대에서의 품격 있는 퍼포먼스는 단순한 트롯 가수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다. 나훈아는 대중 앞에 자주 등장하지 않아도 자신만의 속도로 자신의 길을 걸으며 누구보다도 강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불필요한 노출 없이도 완판을 이끄는 공연, 시대를 초월하는 노래의 힘, 그리고 고유의 철학이 담긴 무대 위 메시지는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다. 수십 년간 흐트러짐 없이 자기 세계를 지켜온 그의 음악 인생은 한국 대중문화사 속에서 하나의 살아있는 신화로 남아있으며 어떤 세대의 변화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 중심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하다. 나훈아는 그 자체로 트롯의 역사이자 지금도 진행 중인 레전드다. 5위는 영탁. 트롯과 대중예능을 넘나들며 전방위 활약을 펼치고 있는 영탁이 2025년 3월 약 2억 3천만 원의 수익을 올리며 5위에 이름을 올렸다. 가수로서의 입지는 물론 작곡가, 예능인, MC, 광고 모델까지 다방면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그는 명실상부한 멀티테이너로서 현재 트롯계에서 가장 활발히 움직이는 스타 중 한 명이다. 특유의 남성적인 음색과 무대 장악력, 그리고 친근하고 유쾌한 성격은 방송과 무대를 넘나들며 전 세대의 팬층을 확보하게 만들었다. 3월에는 유명 음료 브랜드, 자동차 회사, 전자기기 브랜드와의 신규 광고 계약이 성사되며 그의 상업적 가치가 다시 한번 입증되었다. 광고 속 영탁은 친근함과 신뢰감을 동시에 발산하며 소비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고 그에 따라 브랜드 인지도 또한 상승세를 탔다. 공연 활동 역시 꾸준하다. 서울, 부산, 대구 등 주요 도시에서 진행된 미니 콘서트와 팬미팅은 매회 성황을 이루었고 현장에서 판매된 공식 굿즈도 높은 판매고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수익원으로 작용하고 있다. 무엇보다 영탁의 또 다른 강점은 작곡 실력이다. 자작곡 니가 왜 거기서 나와는 여전히 예능, 광고, 쇼핑 방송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배경음악으로 활용되며 지속적인 저작권 수익을 발생시키고 있으며 최근 발표한 신곡들도 음원 사이트에서 상위권을 유지하며 그의 음악성이 단순한 유행을 넘어섰음을 보여준다.
SNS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그는 팬들과의 소통에 적극적이며 틱톡과 인스타그램을 통한 챌린지나 밈 생성으로 20에서 30대 젊은 층까지 폭넓게 흡수하고 있다. 이러한 점에서 영탁은 단순한 트롯 가수가 아닌 시대에 맞춰 변화하고 확장하는 현대형 트롯 아이콘으로 평가받고 있다. 그의 존재는 트롯이라는 장르가 고정된 이미지에서 벗어나 더욱 다양화되고 젊어질 수 있음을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로 대중성과 예술성, 상업성을 모두 아우르는 보기 드문 아티스트다. 언제나 새로운 시도로 팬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그의 행보는 앞으로도 트롯 시장의 활기를 이끄는 중요한 축이 될 것으로 보인다. 4위는 송가인. 트롯 여제로 불리는 송가인이 2025년 3월 약 2억 4천만 원의 수익을 기록하며 4위에 이름을 올렸다. 전통 트롯의 진한 감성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며 트롯의 세대 교체를 이끈 대표 주자인 그녀는 데뷔 이후 줄곧 정상의 자리를 지켜오며 대중성과 예술성을 동시에 인정받고 있다. 힘있고 탄탄한 성량, 섬세하면서도 폭발력 있는 감정 전달은 그녀의 무대를 더욱 빛나게 만들고 있으며 이러한 음악적 깊이는 중장년층은 물론 젊은 세대까지 아우르는 폭넓은 팬층 형성으로 이어지고 있다. 3월 한 달간 송가인은 서울과 광주에서 대규모 콘서트를 개최, 두 지역 모두 티켓이 오픈과 동시에 매진되며 그녀의 티켓 파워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 공연은 전통적인 트롯 무대에 세련된 무대 연출과 밴드 라이브, 미디어 아트 등을 접목시켜 연령을 불문한 관객들에게 신선한 감동을 선사했다. 광고계에서도 그녀의 활약은 눈부시다. 최근에는 유명 화장품 브랜드, 여성 건강기능식품, 중년 여성을 위한 패션 브랜드의 모델로 연이어 발탁되며 트롯 여가수 중에서도 가장 활발한 광고 활동을 펼치고 있다. 특유의 단아하면서도 강인한 이미지가 브랜드 신뢰도와 부합하며 구매력 있는 중장년 여성층과의 연결고리를 강화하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다. 방송 출연 역시 꾸준하다. 송가인은 각종 예능, 음악 예술 다큐멘터리, 전통문화 프로그램 등에 출연하며 문화적인 깊이와 인간적인 매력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으며 특히 그녀의 출연료는 여성 트롯 가수 중 상위권을 기록하고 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그녀의 SNS 활동이다. 팬들과의 일상적인 소통, 셀카, 무대 비하인드, 팬미팅 후기 등을 정기적으로 공유하며 팬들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여성 팬들의 지지를 꾸준히 이끌어내고 있다. 송가인은 단지 인기 있는 가수를 넘어 전통과 현대의 가교 역할을 하며 트롯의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상징적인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자신만의 색깔을 잃지 않으면서도 시대의 흐름을 받아들이는 유연함은 그녀가 왜 트롯의 현재이자 미래라 불리는지를 분명히 보여준다. 3위는 박서진. 트롯계의 이야기꾼 박서진이 2025년 3월 약 2억 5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기록하며 3위에 올랐다. 화려한 무대 장치나 대중적인 아이돌 이미지 없이도 진심 어린 노래와 뚝심 있는 행보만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는 특히 중장년층과 지역 주민들 사이에서 압도적인 지지를 받으며 꾸준한 인기를 이어가고 있다. 박서진은 3월 한 달 동안 전국 각지의 전통축제와 지역 사회 행사에 단골 초청 가수로 활약했으며 특유의 구수한 말투와 푸근한 무대 매너로 현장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렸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삶을 담은 이야기로 받아들여지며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고, 이는 지역 방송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화제가 되었다. 광고계에서도 박서진의 진정성이 강점으로 작용했다. 그는 최근 지역 농산물 브랜드와 전통식품업체의 전속 모델로 선정되었으며 자연스럽고 정직한 이미지가 브랜드 철학과 잘 맞아떨어져 높은 호감도를 이끌어냈다. 지역 특산물과 연계된 광고 캠페인은 실제 판매 증대로도 이어졌고, 이로 인해 그의 광고 계약 금액 또한 크게 상승했다. 음악 활동 면에서도 뚜렷한 성과를 보여주었다. 3월 초 발표한 신곡은 별다른 프로모션 없이도 입소문을 타고 트롯 차트 상위권에 진입했으며, 특히 삶과 가족, 고향을 테마로 한 감동적인 가사와 진심 어린 목소리가 많은 이들의 공감을 이끌어냈다. 팬들 사이에서는 노래 한 곡이 한 편의 드라마 같다, 듣고 있으면 눈물이 난다는 반응이 이어졌고, 이러한 피드백은 박서진의 음악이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일상 속 깊이 스며든 정서적 위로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는 화려한 조명보다 따뜻한 진심을 선택한 가수다. 무대 위에서는 담백하고 무대 아래에서는 겸손한 태도로 팬들과의 거리를 좁혀온 그는 신뢰라는 단어로 정의되는 몇 안 되는 트롯 가수 중 한 명으로 꼽힌다. 화려하진 않지만 단단하게, 느리지만 꾸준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박서진은 지금 그 노력의 결실을 눈부시게 거두고 있으며, 앞으로도 사람들의 삶에 위로와 공감의 노래를 전하는 가수로서의 자리를 더욱 확고히 할 것이다. 2위는 김용빈. 트롯계의 차세대 보석으로 주목받고 있는 김용빈이 2025년 3월 약 3억 2천만 원에서 3억 5천만 원에 달하는 수익을 올리며 2위를 차지했다. 신선한 비주얼과 무대 위 클래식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로 새로운 세대의 트롯 팬들을 사로잡은 그는 지금 가장 빠르게 성장 중인 남성 트롯 아티스트로 손꼽히고 있다. 김용빈의 3월은 그야말로 광폭 행보였다. 전국 각지에서 열린 지방 축제 및 초청 행사만 10건이 넘었고 각 무대마다 깔끔한 가창력과 프로다운 퍼포먼스로 높은 만족도를 이끌어냈다. 특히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앞세운 무대 콘셉트는 지역 주민은 물론 젊은 관객들에게도 신선한 감동을 안겼다. 국내 활동뿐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김용빈의 인기는 뜨겁다. 일본 내 트롯 팬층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최근에는 일본 유명 의류 브랜드의 모델로 발탁되어 현지 매체에도 집중 조명되었다. 계약 조건 역시 일반적인 모델료를 훌쩍 뛰어넘는 수준으로 그가 국제적 스타로 성장할 가능성을 입증했다. 이외에도 미스터로또 출연 이후 유튜브 조회수와 뮤직비디오 매출, 초상권 관련 수익이 눈에 띄게 상승했으며 예능 프로그램과 인터뷰 콘텐츠를 통해 더욱 넓은 팬층을 확보하고 있다. 무대에서는 강렬한 눈빛과 안정된 보컬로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이고 무대 밖에서는 부드럽고 배려 깊은 태도로 팬들의 호감을 사고 있는 김용빈은 단순한 실력파를 넘어 차세대 트롯을 이끌 얼굴로 급부상하고 있다. 팬들 사이에서는 만화에서 막 튀어나온 듯한 고전미의 아이돌, 무대 위는 왕자, 무대 밖은 순정남이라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으며 이러한 이미지가 트롯이라는 장르를 더 넓은 세대와 세계로 확장시키는데 긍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현재 그는 임영웅의 뒤를 잇는 차세대 트롯 리더로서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으며 이미 그 실력과 매력을 바탕으로 차근차근 그 자리에 다가가고 있다. 전통을 기반으로 하되 글로벌 무대까지 내다보는 김용빈의 행보는 앞으로의 트롯 시장의 새로운 지형을 그릴 가능성이 크다. 1위는 임영웅. 트롯계는 물론 한국 대중가요계 전체를 통틀어 가장 뜨거운 이름. 임영웅이 2025년 3월 무려 6억 원 이상의 수익을 기록하며 압도적인 차이로 1위 자리에 올랐다. 현대 트롯의 구세주로 불리는 그는 기술과 감성을 동시에 갖춘 독보적인 아티스트로 세대를 초월한 지지와 사랑을 받으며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하나의 사회적 현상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3월에 열린 부산과 대구 콘서트는 수만 명의 관객을 동원하며 지역 전체를 들썩이게 했고 티켓은 예매 시작과 동시에 전석 매진되며 그의 티켓 파워가 여전히 건재함을 입증했다.
공연은 단순한 음악 무대를 넘어 팬들과의 진심 어린 교감과 삶의 이야기를 녹여낸 감동적인 축제로 평가받았으며, 임영웅 특유의 섬세하고 절절한 보컬은 현장을 눈물바다로 만들기도 했다. 광고계에서도 그의 영향력은 막강하다. 3월에만 5개의 브랜드와 전속 광고 계약을 체결했으며 화장품, 건강기능식품, 은행, 생활용품 등 다양한 분야에서 브랜드 가치 상승의 핵심 인물로 꼽히고 있다. 깨끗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 대중성과 호감도를 모두 갖춘 임영웅은 소비자와 기업 모두에게 이상적인 모델이다. 음원 성적도 역시 압도적이다. 최근 발표한 신곡은 공개 3주 만에 1.000만 스트리밍을 돌파하며 각종 음원 차트를 휩쓸었고, 감성 짙은 가사와 담백한 창법이 다시 한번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유튜브를 비롯한 각종 플랫폼에서의 조회수 역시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뮤직비디오 및 콘텐츠 관련 저작권 수익 또한 상당한 수준을 기록 중이다. 임영웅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서 현대인의 위로자, 국민 아들이라는 별칭을 얻을 만큼 대중에게 깊은 신뢰를 받고 있으며, 최근에는 다양한 공익 캠페인의 홍보대사로도 활동 중이다. 사회적 메시지를 담은 인터뷰와 기부 활동, 봉사 프로젝트까지 이어가며 그는 예술가로서뿐만 아니라 따뜻한 영향력을 가진 인물로 자리 잡고 있다. 대중문화 속에서 클래스라는 단어를 제대로 구현해내는 몇 안 되는 인물 중 한 명으로 임영웅의 존재는 곧 하나의 상징이자 기준이 되었다. 그가 무대에 서는 순간 단지 음악이 흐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감동과 힐링이 시작된다. 지금 이 시대, 그리고 앞으로의 시대까지 임영웅은 단연 국민의 목소리다.